네, 안녕하세요. 아이드 스포츠 학교 1반 마지막 수업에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레드릭 역의 손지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겐 악스만 역을 맡은 박선영이라고 합니다.
네, 게스파 뮬러 역의 정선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벨 김지온입니다.
매그너스 볼커 역의 정백선입니다.
클레어 역의 이승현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무대 소감을 이제 한 분씩 할 텐데요. 네, 일단은 클레어 선생님 먼저 해볼까요?
네, 일반 담임입니다. 네, 소감 참 잘 못하는데 제일 먼저 관객분들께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어요. 이렇게 비더슈탄트가 재연도 하고 우리 같이 노래하고 연기하고 스태프들도 다 같이 이렇게 무대에서 일할 수 있게 해주시는 원동력이 관객분들이시잖아요. 저희 밥도 먹여주고 잠도 재워주고 애기도 키울 수 있게 해주고, 네, 여러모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컴퍼니에도 감사하고 창작진한테도 감사하고, 말을 하면 되게 길어지는데 창작진에게도 감사하고 우리 상주 스태프님들 정말 고생 많이 하시거든요.
얘기하세요. 네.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4명의 청년이 쇠꼬챙이를 들고 이렇게 막 설치는 공연을 거의 세 달간 했나? 세 달간 했는데 이렇게 큰 사고 없이 잘 마칠 수 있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다행이고 감사합니다.
예.
이 라인하르트 클레어라는 인물은 저랑 생각이 참 많이 달라요.
에?
내 생각과 클레,
아까 제 얼굴에 손수건.
그러니까요. 그게 이렇게 손바닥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나쁜 놈도 있어야 예.
그렇죠.
비더슈탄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전해질 테니까 나도 비더슈탄트의 일원으로서 이 메시지를 만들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여기서 이렇게 또 하고 그랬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서 또 만나요.
백선이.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매그너스 볼커 역의 정백선이고요. 제가 올해 데뷔를 해서 이렇게 뮤지컬 비더슈탄트라는 정말 좋은 작품을 하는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저한테 너무 큰 그런 게 아닌가 싶었는데 너무 <laughs> 동료 선배님들께서 너무 잘 챙겨주시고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는 관객분들 덕분에 이렇게 잘 그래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이 순간도 그렇고 그냥 모든 게 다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삶에 기적 같은 존재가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네.
네. 네, 저는 아벨 그리고 라이너 했던 김지온입니다.
오.
네. 비더슈탄트가 물론 저항에 관련된 소재이기도 하지만 저는 성장에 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해요. 모든 학생들이 이 어떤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성장을 하잖아요. 근데 저도 김지온으로서 아벨을 연기할 때 아벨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과정에서 그리고 무대 위에서 아벨을 이렇게 표현해내는 과정 중에서 함께 조금 성장했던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연기적이나 이런 부분이 아닌 그냥 인간적으로 좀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약간 나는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가 아닌 앞으로는 나는 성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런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성공도 하시고 성장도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더슈탄트라는 멋진 작품에 참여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작년에 너무 멋지게 올라간 작품이라 이게 뒤늦게 합류하는 게 되게 부담되고 걱정도 많이 되고 했는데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팬분들이 잘 반겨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잘 올린 것 같습니다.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스태프분들, 컴퍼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비더슈탄트 준비할 때 숨이 턱턱 막히는 그 여름날에 시작을 해서 지금 또한 숨이 턱턱 막히는 추위 속에 끝이 나게 되었는데, 그렇나요, 여러분들? <laughs> 참 너무나도 이렇게 좋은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도 행복했고 영광이었어요. 그래서 매 순간 진심을 다해서 공연하려고 노력했고요. 그리고 쟤는 이 비더슈탄트라는 공연이 저한테는 되게 많은 터닝 포인트가 되는 공연이었어요. 조금 약간 좀 운동도 하게 되고 비더슈탄트 펜싱을 해야 되니까 몸도 건강해지고 그리고 좀 더 이제 좋은 작품에 들어왔다는 그런 압박감, 기대감 그런 것 때문에 정말 형들하고 동생들한테 미안할 정도로 너무 목을 많이 풀어가지고 좀 죄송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정말 열심히 노력했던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한 공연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한테 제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차례인가요?
네.
네. 네, 우선 이렇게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매 순간 같이 함께 호흡해 주시고 울어주시고 웃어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공연 <laughs> 네. 각자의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들이 어떤 난간에 처했을 때, 어떤 위기가 왔을 때 각자의 히스토리로, 각자의 모습으로 헤쳐나가는, 그걸 극복해나가는 그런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각자 안에 가지고 있는 어떤 아픔이나 상처가 있으시다면, 저희 공연을 함께 하셨다면 각자의 저희 공연을 통해서 그 상처와 아픔들 다 이겨내시고 항상 좋은 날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포토 타임을 한번 가져볼 텐데요.
포토타임.
네.
네.
일단은 포즈를 취해 주시고요. 먼저 정면, 그다음 오른쪽, 왼쪽이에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위에도 한번 가셔야죠.
제가 그렇죠.
네, 시선 한번 올려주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자, 이거 하면은 바꿔주세요.
좋습니다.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선생님 앞으로 무릎 꿇어주시고. 아니. 무릎 안 꿇으셔도 돼요, 선생님.
<laughs>
약간 사자.
앞에 몇 명 안고, 앞에 2명 안고, 3명 안아야 되나?
몽둥이 하나만 만들어 주세요.
두 명이 안 나오는데?
제가 서 있겠습니다.
의자를 가지고 오려고?
의자 위에 무릎 꿇겠다는.
나 맨날 선생님이 이렇게 안 치고
형, 아니 이걸
형 나랑 누구랑 왔는데?
저랑 앉아야죠.
그래?
자,
아니 나이는 내가 더 많은데.
정면으로 한번. 자,
포즈 취하고 계시죠, 다들?
네.
네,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자, 2층.
자, 2층. 네, 끝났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 <laughs> 순서.
다음은 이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우리 큰절 한번 올리고 들어갈까요?
좋죠?
네. 자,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선창해 주시면 저희가 큰절 드리고. 너무 한국스럽다.
여기는 한국이니까요.
선창하면 큰절하는 거야?
네.
그래. 안갈.
아, 이렇게?
그래.
위!
예!
알레.
알레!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